완전?
어.
어. 얘가 너 새우 싫어하지?
예?
그냥 먹어.
알러지 있어?
아니.
에이, 약 먹어.
어, 그냥 먹어.
야, 알러지 없는데. 야.
대주야.
바지, 바지 거꾸로 입었다.
앞니 flirting이다.
너 가운데 올래?
성훈이 유부되고 나서 처음 나와가지고.
너가 좀 맞네.
유부도감 했어?
근데 진짜로 한 거야, 결혼을? 그게 약간 믿기진 않아.
맞아, 루머라는.
어, 혹시 등본 제출 가능?
결혼 별거 아니야. 남녀가 만나서 하는 결혼이야.
맛있게 드십시오.
이야.
이게 새우고기, 새우고기 군만두.
음.
어.
뜨거워. 만두가 보글보글하네.
만두가 보글보글 깨끗해?
음.
어, 너희 나라에서?
어디서?
이거 만나니까 너무 좋다.
진짜 그대로다.
그지?
음. 맛.
최악이야. 최악이었어, 기분. 아, 나 이제 최근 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어, 안 봤어?
최근 거?
최근 거 잘 안 봤어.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얘네 왜 이렇게 조회수 많아?
누구? 유퀴즈. 너 그냥 완전히 떨어졌었어.
근데 약간 그거 어쨌든
날씬해졌지.
그냥 태주, 태주가 훨씬 큐티한데?
태주선에서 정리?
응. 나한테까지도 못 오네. 나 너한테 궁금한 거 있어. 주인장한테. 솔직하게 너의 최애 멤버는 누구야? 이 이제 브이로그 출연자 중에서.
채널에서? 아, 채널 전체. heiskwon 어워즈 하자.
그러니까 너도 진짜 어쨌든 연예대상 같은 걸 해야 돼.
어, 그럼 이천이십사 버전으로 어, 상을 하나, 상을 한 세 개 정도 만들어서 줘봐.
아, 맞네.
그러니까
신인상, 최우수상, 대상.
어, 누가 때려줘.
장신상, 장신상.
티엠아이상, 티엠아이상.
여자, 여자 부문 대상.
아예.
여자 부문.
머리 괜찮은지 한번 봐줄래? 셀카 모드로 해줘, 빨리.
머리가 좀. 됐어.
그래? 이 정도는 되나? 머리가 문제겠어.
목에다.
일본 안약이 되게 유명한 거 알지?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는 이제 교민 컬러 뭔지 알지? 약간 옴, 옴색이죠.
응.
이게 사실 똑같은 옷을 그린 그림이야.
아,
너 안 봐? 찍는 거야?
괜찮아, 그냥.
어?
그냥 해.
저기야? 사진이야?
영상이야.
영상이야? 난 항상 이렇게 서빙을 해드리지. 내가 친구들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음, 음.
그만큼 몸이 움직여. 두 명은 친구들 생각을 안 하나 봐.
나의 니트 어때?
어? 일부러 샀어?
약간 이거 다 이렇게 올리면은 약간 이런 모드.
내려. 내려.
어, 이월에도 한번 다시 보자. 밥 사자. 내가 월요일 날 태어났거든? 근데 이번 이 월요일이 생, 딱 생일이야.
딸기 뷔페. 꽃제 딸기 뷔페가 있네.
이월 말에는 끝나지 않을까? 딸기 뷔페?
삼월 초까지 해요.
다시 연락.
저기 종이랑 펜 좀 주세요. <laughs> 그 지금 줄을 엄청 섰어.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왔잖아요.